저희는 친환경적인 삶과 건강한 먹거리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공동체입니다. 요즘에 화학적인 삶에 많이 저희도 모르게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안 쓸 수는 없지만 조금 줄여보자 이렇게 이런 마음들을 다 갖고 있어가지고 화학 없는 만들기를 위주로 해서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 서구FM은 어떤 공동체인가요?
저희 공동체 라디오 서구FM은 주민들이 직접 기획도 하고 제작도 하고 방송 진행도 하고 송출까지 하는 주민이 스스로 운영하는 마을 공동체입니다. 주민들의 이야기, 또 이웃과 마을 이야기, 스스로 게스트가 되기도 하고 또 진행자가 되기도 해서 우리의 목소리를 담는 거죠. 예사모는 어떤 공동체예요?
저희가 이제 펜드로잉을 배워서 마을에 조금 보답을 하고자 마을에 이제 벽화 그리기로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이렇게 지원해 주신 사업을 가지고 먼저 기초부터 익힌 다음에 벽화 그리기를 진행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서로 학교 엄마들끼리 마음이 맞았는데 같이 이제 뭐 친하게 지내다 보니까 뭐 이렇게 공동체 활동 같이 하자 그래서 처음에 그렇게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주민으로서 졸업했던 부모로서 계속 꾸준히 이 모임을 갖고 있습니다.
주민분들이 참여하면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조금 어색해는 하시지만 같이 이야기 나누고 그리고 가실 때는 또 오고 싶다는 표현을 많이 하시거든요. 본인도 힐링이 되시고 또 되게 책임감을 갖고 열심히 하려고 하시는 모습을 볼 때 또 저는 더 뿌듯함을 느끼더라고요.
서구에서는 일단은 저희들뿐만이 아니라 여러 공동체들이 계속 이제 늘어나고 있어서 그런 네트워크를 연결해주는 역할도 해주시고 있고, 사실 모이는 데는 이제 비용들도 들고 이제 이렇게 프로그램을 해야 또 모이기가 또 좀 마음이 좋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제적인 지원도 해주시고, 그리고 공간 제공을 해주시기도 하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지속적으로 만날 수 있는 공간이 있지만 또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연결들도 해주시고, 일단은 다양한 공동체들을 만나게 이제 해주시니까 그런 것들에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위에코에 이제 참여하실 수 있는 꿀팁을 말씀드리면 저희가 2017년도에 나래미 협동조합이라는 곳에서 무료 환경교육을 듣고 나서 처음 만들게 된 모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좋은 프로그램이나 함께 참여하고 싶으시다면 나래미 협동조합 밴드에 가입을 하시는 게 가장 큰 꿀팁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서구FM에 참여하실 수 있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네이버 카페에 서구FM이라고 검색하시면 진행하려고 하는 라디오 진행자 교육, 미디어 literacy 교육, 동영상 편집 교육 등 주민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저희 정보를 올려놓고 있으니까 그렇게 검색해서 참여하시면 좋습니다.
저희 예사모에 참여할 수 있는 꿀팁을 드리자면요. 하고 싶은 학생이나 뭐 선생님들이나 뭐 주민분들은 그냥 다 오셔서 봉사 개념으로 저한테 직접 연락 주셔도 되고요. 서구 사회적 경제지원센터에 연락 주시면 저희 예사모로 연락을 주시니까 그쪽으로 연락해 주셔도 돼요.
이제 환경도 생각하고 또 주민과 함께 할 수 있는 수업이라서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그리고 주민들하고 우리 같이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살아가는 소소한 이야기들을 서로 전하고 공감하고 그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이런 기회들이 더 자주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동네마다 하나씩 두 개씩 이렇게 만들어져서 서로 이렇게 더 좋은 마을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활동 많이 지원해 주세요.
다 함께
잘사는 저희는 마을 공동체입니다.
서구, 저희는 마을 공동체입니다.